여러분, 여기는 저희 작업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문소잡이 올려주고 여기가 바로 저의 작업실입니다. 자, 여러분, 작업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노의 작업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옷부터 벗고. 이건 제 작업실에 있는 우산이에요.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 쓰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사용을 못했답니다. 오, 이건 제가 요 앞에 화장실 나갈 때 쓸 슬리퍼고요. 이거는 제가 요즘 기타 연습을 하고 있어요. 작업실을 환하게 비춰주는 전구가 있습니다. 샤땡땡의 공기청정기고요. 안경이 있었네. 안경 써야겠다. 잠깐만요. 살이 좀 쪄가지고 되게 귀신 같다. 이 친구는 저의 에마예요. 이것도 샤땡땡의 전기자전거라고 이 페달을 밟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막 굴러가요. 막 굴러가는데 25%, 50%, 75%가 있거든요. 뒤에서 누가 밀어주는 것처럼 자전거가 막 알아서 가요. 그리고
이것은 저의 패딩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보시다시피 저의 제 작업실에 있는 미니 소파예요. 가끔씩 이렇게 누워서 잠도 자고 그래요. 아유, 누우니까 너무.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 카메라를 바꿔서 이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아, 맞다. 어쩐지 춥더라. 이 작업실이 요즘 겨울이어서 추워가지고 난로 친구를 제가 데리고 왔어요. 자, 난로 친구 불을 켜볼까요? 뜨거워져라! 그리고 옆에 불을 탁 켜주면 이렇게 환해지죠. 이 열이 캔들을 이렇게 녹여줘요. 향이 올라와. 제가 항상 곡을 쓸 때 사용하는 미디 건반이에요. 또 이건 요즘 다이어트하고 있는 제 고구마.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고 맨날 고구마랑 닭가슴살만 먹어요. 일단 고구마 먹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작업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쓰레기통이에요. 벌써 이만큼 찼네. 무마 먹은 것도 버려주고. 너무 많이 찼어. 몇 년 함께 했지? 2013년도부터 했으니까 5년간 함께한 저의 노트북이고요. 이거는 큰 모니터 화면, 이거는 키보드, 이거는 마우스, 가습기예요. 귀엽죠? 이렇게 하면 근데 물방울이 생겨. 그리고 얘도 우리 조명이고 오디오 카드, 헤드폰, 마이크까지 이렇게 마이크까지. 요 마이크를 가지고 매일 이렇게 저는 작업실에서 녹음을 합니다. 불을 이렇게 딱 켜면은 탁 스타일리스트 도와주신 누나가 발리에서 사온 거예요. 발리 하니까 생각났다. 발리. 이게 발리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발리 같아, 느낌상. 그리고 이 조명 옆으로 팬분이 선물로 주신 스파이더맨, 여기는 아기 샘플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장식용. 아, 얘는 USB다. 얘는 USB예요. 뾰로롱 뾰로롱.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편하게 작업을 하게 해주는 스파이더맨 의자입니다. 여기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막 잠와. 뭐가 아무것도 없는 나노의 작업실 소개 영상 이렇게 끝났습니다. 와, 메이크스타 프로젝트를 진행한 지 벌써 2달이 다 돼가는데요. 많은 사랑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원래 1월에서 2월쯤에는 제 미니 앨범이 나올 계획이었는데요. 여러분들께 좀 더 멋있는 모습 그리고 좀 더 좋은 음악 들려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2월에서 3월까지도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나노였습니다. 안녕.